인생 십육 개월 차 삼둥이 드디어 첫 키즈 펜션 도전. 출발 전 일단 짐부터 폭풍같이 싸놓고 세 쌍둥이 깨워서 밥부터 먹임. 오늘 포인트는 낮잠 시간에 맞춰 출발이니까 애들이랑 잠깐 놀다가 시간 맞춰 출발. 카시트에 차례차례 앉혀놓고 목적지 향해 부릉부릉. 첫 번째 목적지 피자집 도착. 지인과 만나서 가게에 있는 유아의자 싹 긁어모아서 전부 세쌍둥이 전용으로 세팅. 애들한테 이유식 먼저 먹였는데 웬걸 잘 먹어서 깜짝 놀랐음. 덕분에 우리도 여유롭게 피자 흡입. 펜션 도착해서 입실 완료. 아이들 바지 깔맞춤으로 입히고 기념사진 찰칵. 그리고는 놀이모드. 셋째가 아직 잘 못 걷는 아기한테
너 아직 못 걷냐?
이러면서 약간 놀림 크크. 첫째도 거들면서 셋째는 그래도 아기가 잡고 걷는 거 조용히 지켜봄.
아직 못 걷는구나.
귀엽다 진짜. 정글짐 같은 구조물 있어서 신나게 놀고 주방놀이 세트는 완전 대박. 아, 키즈 펜션은 이런 맛에 오는 거구나 느껴버림. 저녁 되자 밥 먹이고 단체 목욕시키고 애들 꿈나라 보내고 나니까 드디어 어른들의 시간. 삼겹살도 구워먹고 알코올도 섭취하고 정말 오랜만에 호사를 누려본다. 이게 행복이지. 아침이 되어 아이들 기상해서 놀아주고 밥 먹이고 이제 집으로 돌아갈 준비. 우린 체력 방전인데 세쌍둥이는 하이 텐션으로 동요에 맞춰 춤추고 있음. 마지막으로 자기 전 체력을 끌어올려서 놀아준 후 아기들 재우고 우리도 기절.